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저번에 여기 보시면 닭장 보이시죠? 부화된 병아리를 이제 닭장에 옮겨 놓을 겁니다. 이제 부화된 병아리는 이제 청계라는 아이인데요. 근데 일반 우리가 시중에서 먹는 그런 달걀이 아니고 좀 청계라고 해서 더 좋다고 해서 한번 제가 부화를 시켜봤는데 13마리가 부화했습니다. 알을 25알 넣었는데 그 중에서 13마리 반 정도 부화했습니다. 그걸 한번 제가 옮겨 놓도록 해보겠습니다.
현재 이게 지금 부화기입니다. 20일이 지난 거예요. 얘는 거의 19일 만에 어제부터 부화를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열어볼 건데 꽤 시중에도 비싸게 팔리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짜잔! 짜잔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13마리. 제가 인공타각도 한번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놔두면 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놔뒀더니 그냥 다 잘 나왔어요. 옮겨보겠습니다. 아이고 이뻐라. 뭐야? 쌌네? 자, 가자. 지금 날이 따뜻한데 그래도 전등을 켜놨어요. 그래도 저녁이나 얘네들은 아직 체온 조절이 힘들기 때문에 이제 전등을 하나 켜놨고. 배우.